보고 전에 신병 파티는 즉각 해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신병 파티 보고하고 하라는 거 진짜 처음 들어봤어.
근데 회식하려면 보고는 하긴 해야죠.
당연히 해야지.
안녕하세요. 드라마 신병에서 오석진 소위를 연기한 배우 이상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푸른거탑에서 말년병장 역할을 했던 배우 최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비역 소장 고성균입니다.
제가 보다 TV 좋아해서 뵀었던 분을 실제로 앞에 뵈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사인 좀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무한도전 때부터 최코디 그때부터 유심히 봤고 그 다음에 이제 푸른거탑 나오셨을 때가 저희 군생활 할 때여서 한창 재밌게 보는 푸른거탑은 무조건 챙겨봤죠.
푸른거탑 할 때가 아마 제가 사단장 할 때인데 내가 거의 다 봤어요. 왜 봤느냐? 저기서 나오는 얘기가 우리 사단 어디에선가도 똑같이 진행될 수 있겠구나. 저건 좀 이상한데? 뭐 이런 느낌이 들면은 그걸 이제 한번 생각해 놨다가 그 다음날 참모들한테 야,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하느라고 아주 재미있게 봤었는데, 예. 그때 이제 주인공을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아주 진짜 좋아요. <laughs> 신병 드라마 다 보지는 않고 몇 개를 봤어요. 이번에 이제 신병 그걸 보면서 이건 야, 비록 그 만화에 나와 있던 캐릭터 있지만은 닮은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는구나. 그렇게 똑같을 수가 없어요, 진짜. 예.
네가 이명박이야? 나 22인데 형이라고 해라. 최민부 엎드려 뻗쳐. 형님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이제 둘 다 재미없으니까 꺼져.
방금 봤지? 저 새끼 우리 부대 완전 사이코야. 존나 패고 싶지 않냐? 아, 네. 맞짱 한번 떠볼래? 아, 상훈아, 너 오늘 연기 좋더라.
근데 실제로 본인도 군생활 할 때가 이 신병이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해요.
본인 때도 있었죠?
그럼요.
신병
그 공감이 엄청 많이 돼요.
제가 소대장 할 때 제가 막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잠깐 자리 비우면 그 사이에 이 병사 친구들이 생활관에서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병 사단장님 아들이야. 학원이라 편한 대로 보낸다니까 있는 동안 잘 챙겨.
이병 박민수! 나 민수야! 신병 누르면 하는 그런 거 뭔지 알지? 사단장 아들이라고 병신아.
글쎄, 그 내 입장에서는 사단장이 있는데 그 아들이 그 사단에 온다. 이건 확률적으로 있을 수도 있는데 되게 힘든 경우가 아니겠는가. 같은 사단에 아마 우리 아들이 간다 그러면 아마 못 오게 하거나 또 아들이 뭐 가서 근무하고 있는데 사단장이 갈 확률은 있겠죠, 그게. 예, 그 내 마음대로 사단장을 나가는 게 아니니까 위에서 몇 사단장 가라 그러면 가는 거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제 기억에는 제 주변에 아버지가 사단장을 하고 있는데 아들이 그 부대에 근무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런 거 비슷하게 그건 있었습니다. 주임원사인데 아들이 하사로 오는 경우.
그런 경우는, 예, 예.
네, 그런 경우는 저는 꽤 봤습니다.
부사관들 같은 경우에는 한 지역에 오래 있고 그러니까 거기 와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예.
말씀처럼 이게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만약에 진짜로 사단장으로 계신 그 사단에 자제분이 오시면 불편하실까요? 아니면 아, 불편하구나.
불편하겠지 아무래도. 왜 그러냐면은 내가 신경 쓰는 것도 있겠지만은 밑에 사람들이 야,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쓸데없는 고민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원천적으로 병으로 오게 된다 그러면 아예 다른 사단으로 너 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겠는가.
만약 다른 사단에 있어도 내 부대원이 사단장님의 아들이란 거 안다면 이제 말 표현이 병사면은 야, 너 이런 것도 많이 표현하는데 김병장 더 정확하게 얘기하겠죠. <laughs> 뭔가 말할 때 제가 간부된 입장에서도 만약에 제 대원이 사단장님 아들이다 그러면 이제 저도 순간 이게 위축이 될 수도 있죠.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은 제가 육군 사관학교 다닐 때 대통령 아들도 있었고 참모총장 아들도 있었는데 어느 누구도 그 사람들을 특별 대우하지는 않았어요. 똑같이 돌릴 때 같이 돌리고 똑같이 호칭을 하지 그걸 뭐 눈치를 보거나 이렇게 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훈육관들은 불편하지 않았을까요, 장군님?
좀 그랬을 수 있지. <laughs> 대통령 아들이 있는 그 중대 훈육관님은 상당히 좀 긴장을 했었을 걸로. 예.
그러면은 이 신병놀이가 있었잖아요. 신병놀이 실제로 의경에서는 있었나요?
저는 당하진 않았는데 저랑 조금 차이나게 들어온 신병들이 당하는 거를 봤어요.
아, 의경도 똑같이요?
네, 그래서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그랬는데 그걸 내가 도맡아 했어요.
네.
우린 연기가 되잖아. 네가 해야 된다고. 신병놀이는 정말 싫어했어요. 그리고 점호할 때 서 있으면 웃으면 안 되잖아.
네.
웃으면 안 되는데 차렷 이렇게 보고 있는데 차렷 내가 그래갖고 뭐 이러면 이제 저 전역할 때 너는 내가 뭐가 제일 싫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웃기지 좀 마십시오 진짜. 그게 제일 괴롭습니다. 애들이 막 혀를 물어 막 웃으면 안 되니까 예, 참느라고 그런 거 있었어요.
참느라고.
혹시 신병놀이 없으셨습니까?
신병놀이는 없었고 저 이미지 게임 같은 건 했었던 것 같아요. 누가 뭐 어때 보이냐 이런 거, 뭐 누가 여자친구 제일 많이 못 사게 봤을 것 같냐, 뭐 요 정도는, 예, 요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너 이거 고민하지 마. 고민하면은 진짜 되는 거니까 고민하지 말고 빨리빨리 하라. 좀 빨리빨리 그냥 해버렸습니다. 눈 마주치면 바로 이렇게. 네.
신병놀이라 그랬다가 이미지 게임 그러니까 나 되게 옛날 사람 같잖아.
저희 삼사관학교에서도 비슷하게 신병놀이 할 때 뭐 병장 이등병으로 위장하지 않았습니까? 저희 생도 때 기초군사훈련을 받는데 목욕탕을 갑니다. 근데 목욕탕 계급장도 없고 몸만 있고 특히나 동기들이 누군지 잘 모르니까 다 머리 빡빡머리에다가 선배들이 탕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서 씻으면서 야, 그 기초군사훈련 분대장 족박 같지 않냐? 야, 걔 지금 우리가 또 동요를 하는 겁니다. 맞아. 야, 그 새끼 밖에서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은 다 듣고 있어. 그래서 그 선배가 다 듣고 저는 모르고 있다가 같이 막 떠들다가 갑자기 동기가 야, 조용히 해서. 왜? 그랬더니 막 뭔가 이상하다. 쟤 처음 본 애라고. 그리고 생활관에 들어갔는데 그날 밤에 이제 잠을 못 자게 얼차려 받고 야, 누구? 너 내가 만만해? 그래서 그때 애들 다 기겁하는 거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저희 때는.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하나 이렇게 숨어 들어가갖고 이런 거 엄청 당했거든요, 저도. 근데 고참들이 나한테 맨날 시키는 거야. 시킨 대로 저 잘하니까. 뭐 저기서 널브러져 있는 병장한테 야, 쟤한테 욕 한마디 해라, 너 진짜. 내가 갖고 일어나 확 그냥 미쳤어! 막 이런 신병애가 막 그러면 그걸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나는 진짜 이거 떨리는 마음이 막 하는 거잖아. 근데 나중에 고참들이 재밌으니까 계속 시켜. 행정반의 그 행정반장이라 했거든요, 저희들은. 간부시잖아요. 그분한테 욕한 적도 있어요. 아이씨! 아이, 못 해먹겠어, 확! 뭐 이런 거 있잖아. 좋아하더라고, 근데 고참들은. <laughs>
이제 저희 때는 생도 생활할 때 학교에 간부님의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간부님이 중령이셨는데 꽤나 짬이 있는 중령. 그러니까 영관급 장교 중에서 대령보다 짬이 높은 중령의 아들이었거든요, 제 동기가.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동기가 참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생도들도 준비물을 많이 사거든요. 자기 품위유지비로 자기가 알아서 하는데 이 친구가 외박을 나가서 돈을 쓰고 싶으니까 엄마한테 거짓말을 한 거야. 엄마, 나 훈련 비용 하게 10만 원만 보내달라. 나 손전등도 사고 뭐도 사고 팬티도 사고 뭐 해야 된다. 물론 생도들이 그 많이 필요하긴 한데 근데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 아빠한테 얘기한 겁니다. 여보, 얘가 학교에서 훈련 받는다는데 뭐 훈련비가 필요하다해서 돈 10만 원 보낼게 이렇게 한 건데 아버지가 생도가 품위유지비 나오고 보급품 다 나오는데 돈을 왜 사? 훈육대장이 소령이거든요. 대장한테 전화를 한 거야. 야, 니네 훈육대 뭐 손전등 필요하고 뭐 돈 필요하냐? 그 훈육대장님이 다 모아놓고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는데 누가 어떤 놈의 새끼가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해가지고 훈육대장이 창피하게 니들이 성인인데 왜 손전등 엄마 사달라고 하냐. 가면 동기 얼굴 빨개지는 거야. 근데 그 4학년 선배가 또 눈치를 챈 거죠. 밥 먹으러 갔는데 야, 넌 니네 아빠랑 밥 먹으러 가라고. 야, 넌 생도식당 오지 마. 저기 가서 니네 아빠랑 밥 먹어.
간부식당 가라고.
아빠랑 밥 먹어! 그랬더니 막 애가 막 아닙니다! 막. 그랬는데 하나 더 거기다 또 플러스로 가면은 이제 아버님이 이제 뭐 훈련 거 하는 거 대빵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훈련을 받는데 근데 동기가 대장님의 아들인 걸 우리 다 알잖아. 근데 이제 그때 극기훈련을 했었거든요. 근데 극기훈련을 딱 하고 집합을 했는데 동기가 없는 거야, 그 아빠의 아들이. 그리고 이제 좀 이따 한참 뒤에 오는 겁니다. 그 동기가 가가지고 걔 냄새를 맡은 겁니다. 걔한테 가서 뭐 먹고 온 줄 알고. 근데 걔가 치킨을 먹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엄청 비난이, 너만 먹고 오냐고. 이래서 아빠가 중령 이상 돼야 된다고 막. 그 동기가 아, 아니야 그랬는데 치킨 냄새 난다고 막 몰아세우니까 나중에 얘기해 주더라고. 먹었다고.
아빠 방에 가서.
그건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것 거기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먹었다는 거죠.
하여튼 먹었다.
아, 그래서 저희가 막 놀렸습니다. 그거 가지고. 야, 아빠 이래서 그 아빠 백이냐 해서 그런 썰이 있었어요.
똑같네. 아들 군대 보낸 부모들의 공통적인 얘기 중에 하나가 역시 군대 가니까 돈을 더 쓴다 그래요. 뭐만 하면 돈 달라. 심지어 엄마 총을 좀 사야 되는데 뭐 이런 거 있지.
<laughs> 옛날에 그랬지.
진짜 그런 애들 많다니까 그 용돈 받아가지고 이제 써야 되는 게 많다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근데 하나 더 오해할 게 있는데 제 동기가 그때 훈련 받을 때 조금 못했습니다. 아빠 앞에서. 근데 이제 아버님이 딱 그걸 보시고 야, 놀러 와. 다시. 걔는 똑같은 힘든 훈련을 한 더 몇 배는 더 하긴 했죠. 그러니까 저희들이 야, 자기 아들이라고 엄청 빡세게 하네요. 좀 막. 그랬는데 그날 밤에 치킨을 먹고 올 줄 몰랐어요. <laughs> 서프라이즈였던 거지.
이병 박민석 일어나서 진상정리.
존나 많이 오고 있습니다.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실내 점호 실시할 예정.
오, 나이스. 오늘 당직 누구지?
아마 1중대장일 겁니다.
아, 형님 그런 건 존나 FM인데.
비가 조금 그친 관계로 실외 점호 실시할 예정입니다.
와, 씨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뭐해, 빨리 가.
영창 가는 거 아닙니까?
가자, 박민석 데려 안 되겠다. 야, 박민석, 어떻게 됐어? 엄청 혼났습니다. 이 새끼가 그런 것 가지고 전화하냐고. 아, 뭐 형님이 시켰냐고 그런 말 안 하셨지? 그냥 엄청 혼났습니다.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전군 실내 점호 한다고 하니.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이거?
일로 와.
이게 지금 일조점호 말하는 거죠.
네, 아침 점호.
저는 사실은 이 신병 드라마를 보면서 공감을 못했던 파트예요, 이게. 예. 저는 군대 있을 때 실내 점호가 너무 싫었어요. 청소를 한 4시간 시키니까. 예.
축구는 일단 실내 점호를 하면은 아침에 일과 시작 전에 자유시간이 좀 생깁니다. 여유롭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뜀뛰기, 뜀걸음을 안 한다는 거. 그것 때문에 거의 한 아침에 한 20, 30분은 좀 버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당직 사령을 서봤는데 비가 조금 오는데 제가 실외 점호를 한다고 이제 방송을 통제하지 않습니까? 전 대대에 거짓말 안 하고 건물이 제가 당직 사령실 그럼 좀 비가 오면은 실내 점호를 각 중대별로 실시한다 이상하면은 와 거의 2002년 월드컵이에요.
야유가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그걸 뭐 사단장한테 전화해서 할 일은 아니고 그거는 그런 울타리 단위로 있는 당직 사관이 알아서 결정할 일이지 사단장님한테 얘기해서 할 그것은 아니다.
네.
사장님이 아들이 들어와서
아, 점호 바꿔달라고? 혼내는 거지.
막 빌어요. 나 오늘 죽을 것 같아요.
죽어야지 뭐.
<laughs> 보고 전에 신병 파티는 즉각 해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신병 파티 보고하고 하라는 거 진짜 처음 들어봤습니다.
일단 지휘관인 나에게 할 수 있도록.
충성.
충성!
신병 파티 되겠습니까?
실시할 수 있도록!
이것도 이제 그 잘못 나온 게 이제 소위는 지휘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지휘자죠.
지휘자인데 이거 캐릭터상 이제 또 저희가 계급에 좀 취해 있는 역할이었기 때문에 지휘관으로 표현했다라는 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 드라마 본 사람들한테 되게 욕 많이 먹었나 봐. 엄청 신경 쓴다 막.
왜 이렇게 주눅 들어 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건 극이라니까.
다 방송적 요소죠.
아, 예, 그렇죠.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거를 정말로 지휘관을 몰라서 쓰는 거냐, 아니면은 이거를 저 컨셉이냐라고
아,
그걸 다큐로 받아들이시면은 좀 많이 힘들어.
댓글에서 본 것 같아. 지휘관 지휘자 구분 못했다고 이렇게 그 댓글 뭐 그것 때문에 이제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회식하려면 보고는 하긴 해야죠.
당연히 해야지.
생활관 내에서 먹는 거니까 당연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겠다라고 보고하는 건 당연히 맞는 겁니다. 저건 이제 분대장이 잘못한 게 맞습니다.
생활관 안에서 취식은 아니었고 다목적실이라 그러나? 예, 그 전자레인지 있고 거기서 이제 먹는 거였는데 아, 그렇습니다.
거기서도 보고해야죠.
아, 내가 10년 됐으니까 좀 가물가물하네요.
보고했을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육군이 좀 부럽긴 해. 이 의경은 PX라는 게 없습니다.
아, 그럼 그걸 지금 어떻게 해결해요, 지금?
밖에서 사올 수 있으니까 굳이 PX가 필요가 없어요.
밖에 나갔다 작전하고 들어오다가
군대에서 뭐 PX에서의 어떤 그런 게 없어서 그냥 일반 소비자입니다.
가격도 비싸잖아, 밖에.
그 촬영할 때도 PX라는 데를 구경을 간 정도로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나는 그래서 저런 거 보면 되게 부럽다.
제가 이제 FM 소대장을 제가 좀 제 스스로 반성하는 과거에 속된 말로 약간 꼴통짓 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처음으로 소위 때 그 지휘실습이라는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부대를 처음 가는 거예요.
예.
지휘실습 갔다가 일주일 정도 하고 다시 교육받고 다시 오는 건데 지휘실습 첫날 아무도 나를 모를 때 소위 때 딱 가면 아무도 저를 모르지 않습니까? 딱 들어갔는데 생활관에 먹다 남은 사과가 있는 겁니다. 근데 원래 생활관 취식물은 반입이 완전히 안 되는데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창피한데 처음 보자마자 애들 나 아무도 몰라. 이 아저씨 누구지? 그러고 있는데 야, 생활관에 누가 사과 가지고 오라 그랬어. 예? 근데 제가 그 사과를 내려놓고 발로 밟았습니다. 당장 갖다 버려. 치워. 그때 막 애들이 이 아저씨 뭐야? <laughs> 이 아저씨 처음 보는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등치도 큰데 생활관에 취식물 누가 갖고 오라 그랬어?
등치도 큰데. <laughs>
그래서 오자마자 첫 마디가 제가 그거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굳이 그렇게까지 내가 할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러운 과거인데
아니지. 그 당시에는 배운 대로 한다고. 아까 본인이 말씀하셨듯이 내무실에 취식물이 있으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눈에 띄었으니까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아주 강하게 이렇게 한번 이제 했던 것이니까.
그렇게 하고 바로 이어서 첫날 소대원 처음 온다 가가지고 침낭 그 비계피 딱 보고 비계피 딱 꺼내서 야 이거 언제 빨았어? 그때 막 예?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laughs> 처음 일주일 정도 있다가 복귀하는데 그때 딱 복귀할 때 이제 병력들한테 얘기합니다. 저는 나중에 또 복귀해서 보자. 그때 딱 병장들이 일병 상병한테 딱 웃으면서 야 고생해. <laughs> 그랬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평가를 하시는 계급이셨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그런 위치도 있었죠.
그러면 이제 본인께서는 어떻게 평가해 주셨습니까? 그런 분들.
아주 잘한다고 할 수가 없지. 예. 그 사람과 조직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게 훌륭하지만은 부하들 수준을 고려해서 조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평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은 많은 이제 그 리더십 자료 이런 걸 보다가 보면은 월남전이 한창 있을 때 육사 출신 FM 소대장이 월남전에 간 거예요. 평상시 작전 안 나가고 주둔지에 있을 때 모든 걸 FM대로 비가 와도 뭐 밖에서 점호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그러니까 병사들이 숨 쉴 시간이 없는 거야. 너무 FM대로 하려 그러다 보니까 매복을 나갔는데 배통이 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상황 파악을 해서 이 FM 소대장이 잡아야 될 거야. 공격 앞으로 했는데 아무도 공격 안 하는 거야. 본인만 일어선 거야, 본인만. 왜? 소대원들이 평상시 소대장에 대한 애정이 없는 거지. 그 소대장만 총 맞아 죽었다는 것이지. 그렇다고 뭐 FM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할 때 하고 쉴 때 쉬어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FM을 찾아야 되는데 쉴 때도 FM을 찾아갖고 각지게 앉아갖고 쉬라 그러면 이건 아니잖아요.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FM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100% 이렇게 칭찬을 받는 건 아니었구나.
우리가 뭐 기계적으로 사람이 움직일 수는 없잖아, 이게.
그렇죠. 예.
다 사람이니까.
네.
모든 사람들의 수준이 똑같아 그러면은 FM대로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FM 군생활 때문에 피 보거나 그런 적 없었습니까?
장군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간 그분도 근데 어떤 균형이 있었어요. FM대로 하고 이제 뭐 풀어줄 땐 풀어준다 이거였는데 이거를 좀 잘못 활용한 예가 있었어요. 풀어줄 때 FM을 하고 좀 FM으로 해야 될 때 좀 풀어주는
<laughs> 뭐야, 그건 FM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그럼.
이상할 때 규범을 들이밀고 이런 약간 좀 균형이 있지만 잘못 사용했던 예, 이런 거 경우는 있었습니다.
잘못된 균형이네요.
그래 힘들겠네 진짜 그러면. 그것도 힘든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게 더 힘든 거 아니야?
<laughs> 반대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맞춰 그걸?
저 때는 저희 생도 때 이제 FM 지휘관분이 이제 오셨는데 와, 그분은 무조건 점호는 실외에서 한다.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앞이 보이지도 않는데 그냥 하는 겁니다. 그리고 뛴걸음을 합니다. 앞이 보이지도 않는데. 근데 한 번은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오는 겁니다. 그래도 점호 당연히 하는 거니까 뛰려고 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뛸 수가 없는 겁니다. 애들이 다 자빠지고 뛸 때면 앞에 애들 막 앞에 중대 애들이 막 다 넘어져 뛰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 번도 안 빠지고.
그분만의 루틴일 수도 있잖아. 이걸 안 하면 몸이 근질근질거린다든지.
분이 계실 때 제 4학년 생도 때인데 4학년이 거의 병사로 치면 병장 같은 거거든요. 아직도 기억나요. 주말 아침이었어요. 그때 우리 생활관이었습니다. 주말 아침에 따따따따 기상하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좀 말년들은 늦게 일어나잖아요.
맞아.
점호 시간 집합하는 시간도 있고, 아 이제 누워있는데 갑자기 동양가 누가 띠 들어오더니만 여기 4학년 생도는 아직도 자고 있네 딱 그런 겁니다. 딱 봤더니만 장군님이신 거야.
와.
벌떡 일어나서 커튼 딱 치고 나갔는데 바로 다음 날부터 훈육대장님이 365일 창문 커튼만 보고 있는 거야. 빰빰 팍! 이거 안 하면은 바로 이제 훈육대장님한테 엄청 혼났던.
그분이 또 워낙 체력 단련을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네, 아시죠?
<laughs>
네.
제가 그랬다니까요. 저희 중대장이 한번 바뀌었는데 아시지 않습니까? 의무경찰들은 야간 근무들도 있고 한데 체력을 엄청나게 강조하는 분이 오신 거예요. 훈련을 하는데 보통 시위 진압 그 옷을 입고 뜨거운 여름에 그걸 굳이 이렇게 안 시키거든요.
와.
애들 맨날 밤새고 힘이니까 적당히 하고 이렇게 쉬고 해야 되는데 그분은 체력이 있어야 밤도 잘 샐 수 있다. 한여름에 방독면을 하고 진압복을 입고 막 그 공동묘지 같은 데를 막 계속 뛰게 하는데 도대체 이걸 우리가 왜 해야 되나. 그거 하고 나서 또 밤에는 근무를 나가야 돼요. 애들 걷다가 졸아요 이렇게 막. 근데 그만큼 체력을 어느 군데나 있는 것 같아요. 이 체력 이거를 상당히 강조하시는 분들.
아니, 의경도 뭐 북한으로 침투하나요?
어디 침투하는 줄 알았어. 사실 의무경찰이라고 하지만 극한 시위는 뭐 잘 없지만 방독면 쓸 일이 몇 번이나 있겠어. 시위 나가가지고.
그러네요. <laughs>
시위의 어떤 절반 이상은 너희들의 움직임에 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시위 가서 우린 가만히 서 있는 것밖에 안 했는데 그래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분들이 한 분씩 오면 너무 힘든 거예요. 특히나 육군은 먹고 자고 하는 시간이 정확하지만 의경 그게 아니거든. 네. 그래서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별 4개고 대령이었는데 대령이 뭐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야 아무개 대령 너 왜 뭐 모른 척 하냐 그러니까 야 니 누구야?
너 이번 주 토요일 저녁이라겠지? 나 너 절대 집에 안 보내줄 거야. 두고 봐. 그랬더니 막 애가 또 오라고.
우리 선임 더 잘 보여야 된다 이러면서 더 행가를 높게 쳐주고 약간 이런 분위기로 이쁘게 마무리됐다.